시작.
아, 그래 모르겠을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저런 게 어딨어? 아, 나 춤을 몰라.
상상했던 춤추는 머리 몰라 춤을 추자.
아, 딴딴딴. 아, 딴딴딴.
야,
도와주지 마.
아, 노래 불었어, 노래 불었어.
민주 노래하지 마.
아, 이거 알지? 아, 이거 알지?
아, 전이.
야, 나 뭐하냐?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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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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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근데 이거 어려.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와, 에이핑크 선배님. 이거. 이거.
아, 진짜 김민주. 아, 잠깐만.
I see that I might see. Fancy, Fancy. 이게 뭐지?
시간 끝, 시간 끝.
민주야, 우리 믿지잖아.
이게 너무 Fancy. 반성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노래는 다 아는데요. 내가 춤을 잘 몰라.
저희 잘 통하니까. 아, 우리 둘 다 못할 것 같아.
제 말이요.
자, 갈게요.
네.
아, 이거
에이.
이거 아닌가?
아니, 우리 잘했다.
말하면 안 되죠.
언니 수고했어요. 쉬고 있어라.
네. 타이타닉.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눈물 난다.
여기 이거 뭐야? 누구야? 이거 절규하는 애.
어.
있잖아.
존경하는 언니 나왔잖아요.
아, 언니 끝났어.
맞췄어요.
아, 그래?
뭉크요?
뭐야? 방탄소년단 선배님? 요리사. 아, 낙지 탕탕이?
아니, 이거 아니죠. 에이, 이거 아니죠. 단어가 나왔잖아, 단어 나왔잖아.
뭘 자꾸 붙여.
낙지 아이스크림?
아, 언니 지나갔어요.
아, 그래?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아니, 어떻게 터키 아이스크림이 나오냐고요.
뭐야, 오므라이스.
아, 때려? 빨간색.
언니, 야야, 말 나왔어. 경고야.
경고야, 경고.
아, 치즈 핫도그. 치즈. 핫도그?
끝났다. 끝났다. 언니 잘한다.
야, 1분.
뒤에 자꾸 뭘 붙여. 이거 경고야.
언니 진짜 잘한다.
터키 아이스크림.
시작이 좋았어.
언니가 이거에서 다행인 것 같아.
진짜 언니가 진짜 다행이다.
설명 잘할 수 있어.
아, 이게 뭐지?
뭔지 모를 것 같아. 이따 전화해.
아, Call Me Baby.
맞아. 누구?
엑소 선배님.
삼겹살?
삼겹살.
곰돌이 푸. 피글렛? 이게 뭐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꿀벌 대소도?
아, 언니 진짜 귀엽다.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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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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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아! 아기돼지 삼형제! <laughs> 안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는데? 야, 이거는
이건 진짜.
곰, 이걸, 이게, 아니, 이게 제목이 있어요, 이
너 연기지?
그러니까 이거.
노래가?
마피아죠, 언니. 언니 마피아지?
야, 여기 마피아 있다.
곰돌이 삼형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아, 방금 마지막 답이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그게 뭐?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제목이 있어요, 노래가?
아니, 곰이 몇 마리야?
아, 곰돌이 세 마리!
이거 또 틀렸어.
<laughs> 어, <laughs> 고릴라?
아, 아파.
아이 같다.
아, 이거 어려워.
야, 이거 어렵다.
근데 이거 어렵다, 이거.
또 똑같은 거야? 포도. <laughs> 수박씨 뱉기?
아, 아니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건.
수박씨. 아니? 할머니?
할머니도 있고.
뭐 하는 거지, 저게?
계속 뭘.
패스.
어, 루머?
둥글게 둥글게.
뭔데, 언니?
아, 롤러코스터!
2분이 됐습니다.
단발머리.
아, 맞아.
아.
야, 곰 세 마리야.
와, 진짜 곰 세 마리 진짜
와, 세 마리 대박이다.
깡이다, 진짜.
대박이다. 곰 세 마리구나.
와, 야, 우리 잘했다, 이 정도.
언니가 먼저 맞출래요?
그러니까요. 와, 언니, 저 언니 타이타닉 맞춰놓은 거 감동.
저희는 진짜 했는데.
우리 진짜 뭐가 있어요.
난 네가 곰 세 마리 못 맞히는 거 보고 살짝 실망.
마지막을 하면 안 됐어. 어? 아니, 곰 세 마리. 그 노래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야, 아기 돼지 삼형제. 아기 돼지 삼형제.
아니, 이게 다 돼지 같잖아요.
아, 언니 진짜 귀엽다.
아, 아기돼지 삼형제. 곰돌이 삼형제. 곰돌이 세 마리. <laughs> 어, <laughs> 고릴라?
너의 평행우주.